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안, 만들었는데 아까부터 저, 지금이 점심 시간인데 아까 방금 먹어서 음, 많이 기다렸죠? 음, 근데 보고 싶었죠?
아이스크림 이제 열어볼까요?
네. 너 눌러 지금? 좀 기다리세요. 지금 잠깐만요. 엄마 이거 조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볼게요.
잘 됐나봐요.
네.
엄마 조금 도와줘 볼게요. 어? 어, 잘 됐? <laughs> 이건 조금 이따. 여기를 살짝 녹였다가 그 다음에 빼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아직 빼지 마시고요.
뭐, 아니 너무 우리가 너무 잘해서 어, 어, 된, 그렇게 딱딱 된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그런 거예요?
네.
어. 아빠가 어떻게 알고 일찍 퇴근을 해서 아이스크림을 아빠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네. 네.
먹을 복이 있어요, 아빠는.
네. 아빠는 두 개 먹어볼 거예요.
아빠는요?
네.
그럼 나은이는요?
네.
나은이 몇 개 먹을 거예요?
하나 먹어도 돼요.
그래요? 아, 아빠 두 개예요? 그럼, 그럼 몇 개 남아요?
하나요.
그럼 그건 누구 거예요?
나 아니, 아니 엄마 거.
아, <laughs> 아, 엄마 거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자, 이제 녹았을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거는 힘을 좀 엄마가 줘볼게요.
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중간에 사실은 조금 얼었을 때 우리가 초콜릿을 부숴 넣었죠?
네. 네.
어, 안 빠져요.
잘 된 것 같은데 안 빠.
잘 됐나봐요.
네, 근데 안 빠진. 뭐 엄청 잘 되는데. 뭐 땡기면 안 된다.
잠깐만요. <laughs> 아빠한테 잔소리 그만하세요. 자요, 아빠.
아빠 조심하세요.
힘으로 빼지 말고요. 겉에 살짝 녹으면. 빠졌어요?
네.
아, 그거 촬영해야 되는데. 주세요. 주세요. 나은이 빼보세요. 이거. <gasps> 우와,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어요! 와! <laughs>
내가 아까 그렇게 해놨었어.
아, 그랬군요. 우리 맛볼까요?
네.
아, 맛있겠네요. 너무 좋아요?
네.
네, 먹어봐요. 어때요?
초코, 초코 맛, 맛이 나요.
부드러워요? 딱딱해요? 딱딱해요? 이건 좀 작아서 금방 빠져요. 이렇게 겉에가, 겉에까지 얼었을 땐 겉에 살짝 손으로 따뜻하게 만져줬다가 빼야 돼요. 이거 작아서. 어! <laughs> 망! <laughs> 이거는 조금 들어있었어요. 이건 좀 기다릴게요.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요? 말 좀 하세요. 오도독 소리가 나요? 뭐예요?
초콜릿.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우유에 코코아 가루를 타고
그리고
좀 기다릴게요. 안에 들어갔다고요? 안에 들어갔다고요? 막대만 따로?
막대만 나와.
그거 나은이가 아까 계속 빼봐가지고 이것만 잘 나왔어요. 주세요. 괜찮아요. 조금 녹은 다음에 뒤집어서 빼면 돼요. 엄마도 한 입 먹어볼래요. 너무 맛있다. <laughs> 여러분도 집에서 해보세요 하고 우리 아빠 나눠주자.
여러분, 이거 초코 아이스크림 한번 해보세요.
만들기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더 엄청 빨리해요.
그래요?
네, 한번 보세요.
네.
초코, 음, 초코 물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네?
초코를 넣은 다음에
초코 넣은 다음에 우유랑, 음, 그리고, 어, 뭐, 준비해, 해야 돼요. 그래. 네.
아, 이렇게 빼는 건가? 자, 이, 이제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인사 이제 빠이빠이 인사하고 우리 먹읍시다. 안녕.
안녕.